어느 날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유대 사람의 지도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신성을 나타내기 위해 보여주신 여러 기적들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분임을 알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들어, 다시 들어가서 갔다가 나올 수도 없고 말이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점점 더워져 한여름이 되면 바람이 불어야만 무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바람이 부는 어, 것이 어디에서 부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붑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도 이와 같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듣자 니고데모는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만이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셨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는데 그것을, 어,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을 언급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이 대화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교 전통에서 언급되고 있는 삼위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아버지 하나님을 언급하셨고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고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것은 그리스도교 전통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표현됩니다. 교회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재하신 성령 하나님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 다음 주에 삼위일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위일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주에 비하면 인간은 한 점보다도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처럼 보입니다.
이 우주는 정말 광활하여 그 끝을 알 수조차도 없습니다. 우주는 빅뱅 이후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죠. 그 팽창 속도는 빛보다도 빨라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보다도 우주 공간의 규모가 더 크다고 하죠. 그것도 우리가 있는 지구에서부터 관측 가능한 곳까지가 사백육십오억 년이라고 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모든 과학자들이 동의하듯이 우주의 시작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끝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게 볼 때 인간이 볼 때는 우주의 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태양도 백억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소진한다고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영원히 소진되지 않는 존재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와 교회와 신학은 하나님의 영원히 소진되지 않는 신비와 무한성으로부터 시작해 그것으로 끝나는 존재입니다. 시작한다는 말은 하나님에게서 그 근원이 있다는 말이고, 끝난다는 말은 하나님이 유한하시거나 끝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지만 우리는 유한한 인간이고 인간 외에 모든 피조세계도 그 끝이 있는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에게서 시작한 교회도 언젠가는 끝날 것입니다. 교회나 신학이나 그리스도교라는 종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나 필요한 것이죠. 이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갔는데 그것으로 인도하는 것들이 필요할 이유가 없죠. 그런 의미에서 끝나는 존재라고 했던 것입니다. 정신분석학자인 이 프로이트 같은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환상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유아적 환영, 즉 우리 욕구가 전능한 부모에 의해 채워지리라 착각하는 환상일 뿐이라고 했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냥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우주 공간이나 우주 밖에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불안한 인간이 의지할 신을 만들어낸 대상 더더욱 아닙니다. 지금도 언제나 주님이 원하시면 이 세계에 찾아오시고 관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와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 비관적인 사람들이 주로 하는 주장이 있습니다. 현존하는 고통과 착지의 상황에 침묵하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과연 하나님이 역사 속에 현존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인종차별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소니, 손흥민 선수도 이피엘 득점왕인데도 불구하고 때론 인종차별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도 유럽이나 북미에서 인종차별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자유, 평등, 박애의 정신을 삼색기에 그려놓은 프랑스는 어쩌면 그 어떤 나라보다 인종차별이 심한 나라입니다. 노예 해방으로 유명한 미국의 경우를 보십시오. 오랜 세월 자행되었던 흑인 노예 제도의 불의한 역사로 인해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 국가나 절, 점, 진배 없는 미국을 보면 하나님이 백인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비난할 겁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육백만 명의 유대인 대학살을 목도한 사람들 역시 그런 참혹한 상황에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은 죽었다고 비난할 겁니다. 이뿐입니까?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종교 간 폭력을 봐도 하나님의 이름이 테러 행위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대적 경험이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목격하거나 실제로 체험한 경험들로 인해 하나님의 실존에 대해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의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문제와 상관없이 살아계십니다. 성경의 증언대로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육안으로 이 눈으로 볼 수 있거나 증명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은 삼위일체의 주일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경험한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관계의 하나님, 찾아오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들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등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그리스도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하고 논란 가운데 있었던 주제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삼위일체로 믿는 그리스도교적 고백은 계시된 교리가 아닙니다. 하늘로부터 기적처럼 뚝 떨어지거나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십계명처럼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 위에 쓰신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교 역사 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교회가 복음의 메시지를 묵상하고 성찰하면서 나온 산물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삼위일체에 관한 본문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본문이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직전에 말씀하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명확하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하셨는데 여기서는 마치 세 분의 이름으로 주라고 명하십니다. 재물이 많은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청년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한 분이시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를 원하면 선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외에도 사도 바울이나 야고보 사도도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고 곳곳에서 증언한 바 있습니다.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계심을 초지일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 오경을 비롯하여 구약 전체에서 나타난 신앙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주 너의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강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금식 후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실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라고 대적하며 물리치셨습니다. 또 율법학자 한 사람이 모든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질문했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고 단언하셨습니다. 확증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직접 돌에 새기신 십계명에도 보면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입니다. 여기서도 분명 한 분 하나님만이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위일체 신앙이 성경적 증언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유일신 신앙을 지지합니다. 유일신이신 하나님께서는 성육신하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에 확실하게 드러났습니다. 빌립 사도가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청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습니까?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 그런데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말하느냐 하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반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안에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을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해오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자신이 하나이심을 말씀하시면서 놀라운 약속을 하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실 것이다 하고 또 다른 존재를 말씀하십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에 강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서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분은 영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존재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므로 그를 맞아들일 수 없다. 그러나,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안다. 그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만이 이 말씀을 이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느낍니다. 느낌이 왔다 정도가 아니라 내 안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새롭게 하는 성령님 안에서 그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죠. 성육신 하신 예수님과 부활승천 이후 예수님 대신 오신 성령님의 나타나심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과 분리될 수 없음을, 없는 것임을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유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 세상을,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그만 불순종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하나님과 피조세계가 분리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과학을 반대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물인 이성을 통해 더욱 발전시켜 세상을 더 이롭게 하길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과거의 일도 고고학을 통해 들여다보고 있고 우주 천문과학이 발달하여 우주를 들여다보고 있는 시대입니다. 과거는 실제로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미래의 일에 대해서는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대로 사람들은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하나님께서 주셨음이 틀림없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의 일부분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을 다 깨닫게 하신 것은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우리가 확인 가능하죠. 그러므로 인간은 어떤 노력으로도 틀어지고 깨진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하거나 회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 계획을 그래서 미리 세워 놓으셨습니다. 창조 세계를 구원하고 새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오시는 방법 말입니다. 우리가 믿는 성경 구약은 오실 하나님에 대한 예언이고, 신약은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복음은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이고, 사도행전과 서신서들은 오순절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신 이후의 이야기들입니다. 이것을 사랑의 관점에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부로 일컬어지는 분으로부터 나옵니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성자라고 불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적 사랑 안에서 인간됨을 통해 실현되고 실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성령인 분에 의해 그리스도교적 삶 속에 현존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성화시킬 힘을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실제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을 통해 실제적이고 활력을 얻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증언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약시대 이후 모든 교회에서 경험한 것과 일치하기 때문이죠. 세 분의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풍성하고 사랑이 영원한 한 하나님을 드러내는 세 개의 구별된 인격적 표현으로서 성부, 성자, 성령으로 구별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과 화해하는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또 성령의 권능으로 구원 사역을 완성하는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은혜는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면 우리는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거룩한 영이 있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이 거룩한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듯이 우리도 삼위일체 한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 하나가 되는 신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기록하신 또 다른 구절을 통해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이하입니다. 기한이 찼을 어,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라는 언어를 함께 사용해서 구원을 설명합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인 구원 이야기는 성령의 권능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에 나타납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또한 드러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이 사랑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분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가 뭐라고 해도 삼위일체 하나님은 공허하거나 터무니없는 허황된 사변이 아닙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교적 기도와 말씀에 기초한 실천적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에 의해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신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연합의 신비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됨의 오묘한 비밀을 깨닫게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 됩니다. 왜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는 관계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유일신 한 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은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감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처음에 피조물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신 것에서 드러납니다. 이후 인간은 불순종으로 타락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에게 새 생명이라는 더 큰 선물을 주신 것에서 표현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 생명은 구원의 은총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성령의 임재 안에 드러난 구속사적 은혜에서 나타납니다. 이렇듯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 비싼 값을 치른 거룩한 은혜입니다. 불순종으로 타락한 벌레보다 못한 내가 거룩한 존재가 되는 은혜입니다. 거룩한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를 구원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성화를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 힘과 권능도 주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아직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들을 구원하도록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누리는 우리를 통해 사명으로 초청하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만남과 사귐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선하고 거룩한 이 일에 우리를 초청하시고 합당하도록 단련하시고 세상 속으로 보내시는 원리가 바로 삼위일체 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매년 단 한 번 삼위일체 주일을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분 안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있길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라며 축원합니다.